중국 화웨이가 오는 구월 사일 세계 두 번째 트리플 폴더블 스마트폰을 공개합니다. 같은 날 삼성은 갤럭시 에스이십오 에프이와 갤럭시 탭 에스십일 시리즈를 발표할 예정이라 글로벌 스마트폰 시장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. 화웨이의 신제품 이름은 메이트 XTs로 이미 자사 공식 온라인몰인 V몰에 등록돼 첫 모습을 드러냈습니다. 겉모습은 지난해 출시된 메이트 엑스티와 비슷하지만 색상 선택의 폭을 넓힌 것이 눈에 띕니다. 기존에는 두 가지 색상뿐이었지만 이번에는 블랙, 화이트, 히비스커스에 더해 독자적인 신규 컬러까지 총 네 가지가 제공됩니다. 용량 옵션은 십육 기가바이트 램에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, 오백십이 기가바이트, 일 테라바이트 저장 공간 등 세 가지 버전으로 출시되며 이는 전작과 동일합니다. 가격은 큰 폭으로 낮아질 전망입니다. 지난해 메이트 엑스티의 출고가는 무려 삼천오백 달러였지만 이번 엑스티에스는 약 이천백 달러 선에서 출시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이는 삼성 갤럭시 Z 폴드 세븐의 이천 달러와 유사한 수준으로 경쟁력이 높아졌다는 평가입니다. 다만 가격을 낮춘 만큼 하드웨어나 카메라 성능에서 어떤 절충이 있었는지는 아직 공개되지 않았습니다. 실제 스펙은 구월 사일 공식 발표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한편 삼성도 자체 트리플 폴더블폰 갤럭시Z트라이폴드 출시를 준비 중이며 업계에선 올 시월 공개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. 삼성과 화웨이 두 기업이 나란히 준비 중인 차세대 트리플 폴더블폰 경쟁이 스마트폰 시장의 새로운 격전지가 될 전망입니다.